저 마스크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딜라이브지부 총무부장 박선실입니다. 어, 오늘 딜라이브지부 육 기 출범식 사회를 제가 맡게 되었는데요. 오늘도 떨리지만 우황청심원을 먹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럼, 어, 지금부터, 어, 육 기 출범식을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어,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이렇게, 음, 출범식을 네, 약식으로 진행하게 된 점 다시 한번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더불어 사는 희망연대 노동조합 딜라이브지부 육 기 출범식을 큰 함성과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한 노동자의 노래, 민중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을 힘찬 팔뚝질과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투쟁! 전규 투쟁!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조합원들과 여기에 있는 그 지도 집행부들하고의 어, 생각이 꼭 일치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지만 일치하도록 가깝도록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었는데 어, 그게 좀 부족했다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육 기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저는 그런 역할이 저희, 저한테 만약에 어, 주어진다고 하면 육 기에서 저한테 어떤 일을 해달라고 얘기한다고 하면 저는 바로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하-, 하라는 대로 따라서 <laughs> 잘 하겠고요. 어, 앞으로 육 기가 어, 잘 할 수 있도록 저는 뭐라고 해야 되나? 어, 그거 있죠. 어, 귀머거리 삼 년? <laughs> 삼 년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어, 그냥 <laughs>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가끔 가다가, 어, 심심하시면 놀러 와서 허심탄회하게 얘기하고 어떤 고민이 있으면 고민에 대해서 같이 논의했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저는 여기에 뭐 어떤 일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관여하거나 그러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계신 동지들은 분명히 어, 지부가 잘 되길 바라고 그 방향으로 이끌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지원하는 입장, 그리고 만약 힘들고 어려울 때 찾아와 주면 같이 소주 한 잔, 저는 사이다 먹고 그런 관계 계속해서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고생하시고 어, 매각 상황에서도 어, 힘껏 투쟁하는 동지들 응원하고 어, 수고해달라는 말씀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먼저 육기 지도부 출범한 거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앞으로 잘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어, 두 번째 전임을 마치고 들어가는 건데요. 어, 매번 느끼는 거지만 커다란 벽이 앞에 놓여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걸 조금 조금씩 깨부수고 다시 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지역에서 조금 더 고민하고 지역 그 사적 담벼락을 넘어서 무엇인가 일을 좀 해보려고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올해 그런 계획들을 좀 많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육기 지도부가 하는 방향에 따라서 열심히 저도 또 같이 동참할 거고요. 어, 불러주신다면 또 열심히 같이 일을 할 겁니다. 이 담벼락이 사적 담벼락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조합원들의 담벼락도 같이 무-, 무너질 수 있도록 소통할 수 있는, 어, 전현직 간부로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자리가 있는지 사실 잘 생각하지 못하고 왔습니다. 아, 그런데 다만 분명한 것은 어, 제가 이렇게 어, 딜라이브지부 오 기 지도집행부 동지들과 육 기 출범하는, 새롭게 출범하는 어, 딜라이브지부 육 기 지도집행부 동지들과 함께 할 수 있었던 것은 어, 케이비지부의 해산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시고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며 같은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케이비지부 해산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께 어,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약식으로 진행하다 보니 이제 전임자 위주로 네, 준비를 했던 부분인데 저희 임재영 부장님도 정말 이 년 동안 수고 너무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선물은 준비를 못했지만 그건 나중에 총회 때 큰 선물로 저희가 보답을 할 거고요. 예, 앞으로 모셔서 저희가 아마 어, 오늘 이러지 않았으면 후환이 좀 두려워서
육 기 지도부 선출되신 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이 년 동안 고생하실 텐데 어, 미력 하나, 하나하나 뒤에서 뭐 도와드리는 거는 아까 오기 지도부께서 말씀하셨듯이 저도 마찬가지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그 어제 이제 저희 서강준 전 지부장님하고 김재수 사무국장님께서 그 텔레방을 마지막 인사를 하시면서 나가시는데 아, 제가 좀 울컥하더라고요. 그동안 일 년 동안 받았던 구박들이 막 생각이 나면서 <laughs> 예, 그건 농담이고, 아, 저 정말 초짜 신입 조합원이 전임한다고 나와서 아마 걱정과 우려 많이 하셨을 텐데 일 년 동안 너무, 예, 많이 가르쳐 주시고 또 이끌어 주시고 그리고 제가 욱할 때마다 독려해 주시고 그랬던, 어, 기억들이 <laughs>
울지 마. 코가 막혔어. 엔지 엔지 엔지. 다시 다시 다시.
예, 그런 생각들이 이렇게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일 년 동안 같이 하면서 함께여서 너무 즐거웠고, 음, 행복했고, 그리고 제가 아직까지 텔레복스로 가지 않고 <laughs> 여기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나중에 제가 저기 순댓국 먹으러 꼭 가겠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 그 당선증 이제 저희가 예, 수여할 시간인데요. 어, 이번 당선증 수여는 그 임원 선거를 이끌어 주신 저희 정강준 그 선관위원장님께서 수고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귀하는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실시한 딜라이브 지부 제육 기 임원 선거에서 지부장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오일 더불어 사는 희망연대 노동조합 딜라이브 지부 선거관리위원장. 네, 다음은 김민주 사무국장님.
경찰.
아, 네, 명찰. 김선국.
귀한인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실시한 딜라이브 지부 제육 기 임원 선거에서 수석 부지부장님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오일 더불어 사는 희망연대 노동조합 딜라이브 지부 선거관리위원장. 강남 고객지원센터 지회 김민준. 귀하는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실시한 딜라이브 지부 제육 기 임원 선거에서 사무국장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으므로 당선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오일 더불어 사는 희망연대 노동조합 딜라이브 지부 선거관리위원장.
조촐하게 하는 거에 대한 아쉬움이 많이 크고요. 그 십 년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십 년을 맞이하는데 조금 조합원 전체가 다 모여서 같이 새롭게 출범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으면 하는 너무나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어, 십 년은 저희들 잘 싸웠습니다. 이제 앞으로 십 년을 준비해야 되는데 제가 느끼는 거는 그동안은 지부장, 그다음에 전임자, 리더들의 가슴만 좀 뜨겁지 않았나. 앞으로 십 년은 그들보다는 형조합원 한 사람 한 사람들의 가슴을 뜨겁게 하는 그런 활동을 해야 되지 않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육기 지도부는 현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현장이 중심이 되고 현장의 조합원 한 분 한 분들이 이 지부 활동의 중심이 되는 그런 지부를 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저희 힘을 다 쏟아붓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지부 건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공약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어, 조합원 여러분들과 더 함께 다가가고 더 만나고 많이 소통하고 공감하겠습니다. 지금은 상황이 어수선해서 어, 사회적 거리를 두고 이렇게 만나 뵙지만 어, 마음의 거리를 먼저 좁히고 또 사회적 거리를 좁혀가는, 사, 좁혀가는 그런 수석 부지부장이 되겠습니다. 어, 지회장 동지를 만나 뵙고 또 지회장 동지와 조합원 동지를 만나 뵙고 천 개의 의견을 백 개로, 백 개의 의견을 열 개로, 열 개의 의견을 한 개로 모아내는 일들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들 뜻을 모아주십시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어, 무엇보다 그 총회가 열리지 않은 게 참 마음이 너무 아프거든요. 그 출범보다도 고생하고 가신 분들이 좀 박수 받고 퇴장하는 자리가 어, 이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진행되지 않은 거에 너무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 전 지부장님, 사무국장님, 그리고, 어, 전임 같이 하셨던 지도장부, 그리고 수많은 동기들과 어, 제가 전임하면서 배운 건 딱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조합원은 언제나 변함없었던 거고 단지 소통이나 커진 조직에 대해서, 어, 방법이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어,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 어, 그 이 년 동안 다시 한번 이제, 이제는 사무국장이라는 직책으로 그동안 미흡했던 부분 보완해 가면서 올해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매각투쟁 승리하고 앞으로 우리 일터를 꼭 지키기 위해서 최대한 동기들과 소통하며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쁩니다. 네, 힘차게 불어주시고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처음 노동조합 만들 때 희망연대 노동조합 위원장에 앉아 계신 김진옥 국장님이 일대 위원장님으로 여러 이야기들을 하셨었습니다. 우리의 일 년, 우리의 오 년, 우리의 십 년을 꿈꿔보자라는 이야기들을 했었고, 지나보면 십 년간 아까 이야기하신 것처럼 참 딜라이브 지부 열심히 잘 해왔던 것 같습니다. 어, 육 기 지도부한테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한 건 누구나 다 예상하는 것처럼 쉽지 않은 힘든 시기에 그 힘든 역할을 자처하고 함께하겠다라고 나서준 것 자체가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희망연대 노동조합과 딜라이브 지부는 어, 앞으로 십 년을 그리고 십 년을 만드는데 함께하고 어, 멋진 그림을 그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대되는 육 기 지도부 힘찬 응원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서광, 서광순 전 지부장님과 그리고 황건주 전 지부장님 깃발, 깃발 이양식 할 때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들 참 어려운 시기라고 하는데 참 어려운 시기가 어쩌면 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늘 저희는 어려웠거든요. 그리고 어, 조합원 동지들한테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어려움을 헤쳐나갈 자신이 있습니다. 자신이 있기에 당당히 육 기 지도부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이 자신감 하나로만 해결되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 자신감이 밑바탕이 되고 거기에 힘이 되려면 조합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지부를 지지하고 지부와 같이 해야 됩니다. 조합원 동지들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육 기 딜라이브 지부는 사 대 공약을 조합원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현장이 중심이 되고 인단협 승리하겠다고 했고 지역연대를 넘어 사회연대까지 동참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방송에 대한 공공성을 확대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 대 공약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조합원 한 분 한 분의 지지와 성원과 참여가 꼭 필요합니다. 저희들에게 힘을 주십시오. 그 힘 바탕으로 당당하게 싸우겠습니다. 이 어려움 십 년 동안 저희가 잘 헤쳐나왔지 않습니까? 앞으로 십 년 더 당당히 싸우겠습니다. 승리하겠습니다. 믿고 육기 지도부 경, 아, 강력히 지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딜라이브 지부 육 기 출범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